정면에 병력 없어서 이거 가능해요.
발진해주면서,
들어갈 수 있죠, 충분히.
자, 그러면서 overlord까지 김재훈.
와!
어, 김재훈
야!
플레이 좋은데요.
다크 밀어 넣었어요, 또 심지어.
자, 그럼 zealot은 또 zealot대로 또 계속 컨트롤 해주고 있고.
네, 와.
아, 재훈이가 잘하는구나 요새.
네, 잘해요, 진짜.
오, 드론, 드론 컷 개-, 계속 해주고 있고요. 자, 프로토스전 박재혁은 진짜 이거 믿을만한 카드인데 지금 김재훈이 약간 자기 페이스대로 계속 끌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예.
그냥 머리채 잡고 계속 끌고 다니고 있어요.
네. 근데 박재혁 선수를 상대로 최근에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는 토스가 많지 않거든요?
음, 그쵸. 잘하기 때문에 박재혁이.
와, 예, 근데 hatchery 깼습니다.
하고요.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제
지지! 가시죠.
네. 자, 일곱 시 위치한 선수입니다. 변형태 선수고요. 한 시에 위치한 선수는 김재훈 선수입니다. 자, 김재훈 선수 이번 경기도 한 시 자리.
오, 한시. 한시가 또 기분이 또 좀 더 좋아요. 자원을 좀 더 잘 파기 때문에. probe 나가죠.
네. 아, <laughs>
나갑니다. probe.
나가요.
전진 게이트 하겠다는 거죠, 이거는.
네.
자, 요 타이밍에 나가는 거는 그냥 무조건 전진 게이트예요. 전진 게이트.
네.
전진 게이트 위치가 좀 중요할 텐데 아홉 시에 지을 수도 있고 센터 멀리 짓네요. 일단 비교적 그 에스씨비로 그 깨러 나올 수 없는 위치에 일단 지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구 게이트, 팔 게이트, 몇 게이트인가요?
네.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구 게이트, 어, 팔 게이트?
어, 팔 게이트.
예, 팔 게이트.
칠 파 팔 게이트. 요거 굉장히 빠른 딱 타이밍에 그거거든요. 게이트 zealot 젤리.
네.
야, 이거 타이밍이 굉장히 빨. 여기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그 심리전 케미오 기억해?
네.
여기서 이게 가스러시 타이밍이랑 똑같아가지고 선가스 하냐 안 하냐 그 싸움 이거 중요하거든.
네네. 이거 내주냐 안 내주냐 그것도 있잖아요.
어, 일단 barrack. 어, 이거는 이제 배제 안 한 거.
와, barrack. 네. 이거 그때 그 정민, 정민기 선수 경기였나요?
일단 가스러시 가시죠.
그때 김학수 선수랑, 아, 네, 기억나요, 기억나요.
그치. 음. 근데 이게 지금 그, 그때 probe 그 타이밍이랑 거의 똑같아. 그래가지고 이게 가스러시인지 뭔지.
음, 네네네.
어, two barrack?
아, <laughs>
자, 변형태. 이거는 전진 게이트라는 거를 확신을 한 겁니다, 지금. 어느 정도. 그 서치 타이밍을 보고.
예. 아, 근데 보통은 이 두 번째 게이트 숨겨질 법도 하잖아요.
응?
이 두 번째 게이트 숨겨서 지을 법도 하잖아요. 근데 대놓고 하네요, 그냥.
두 번째 게이트가 뭐야? 아, 두 번째 barrack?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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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한다. barrack, 예, barrack, barrack.
어, 그치, 그치. 그냥 뭐 보통, 보통 이렇게 합니다.
네네.
거의 정석으로. 예. 이렇게 안 하면은 이제 마린 쌓여갖고 이제 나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coughs> 일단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린으로 간 보면서 이제 zealot 막아주고, 사이즈가 나오면은 게이트도 까고, 뭐 그런 식으로.
음. 네. 네. 자, 원질로 출발했습니다.
음, 마린 메딕을 할 수도 있어.
김재훈 선수.
마린 메딕. 여기서 이따가.
네.
확실히 빠르지? 지금 보면은 팔 게이트였기 때문에 확실히 빨라.
네. 네.
마린이 한 기도 나오기 전에 zealot이 거의 도착을 했어.
네.
자, 그래도 지금 변형태 지금 가장 베스트 상황으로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네.
변형태.
네, 마린이 이게 쌓이기 전에 잡히면 안 되는 거죠.
아!
오우.
그치, 그치. 잘 쌓아야지, 이거는.
잘 피했고요. 예.
또 반대로 zealot은 투질, 투질 삼질이 올 때까지 잘 돌려주면서 유지를 해야 되고, 피 안 깎인 채로.
이거 예전에 그 경기 생각나는데요. 그 네오체인 리액션 이영호 대 김택용?
음. 그런 느낌이 많이 나왔지.
그때도 그 전, 예.
음.
전진 게이트 대 two barrack이었는데 두 번째 barracks 걸리면서, 예, 그랬었는데.
그치, 그치. 오, 근데 변형태가 지금 너무 잘 맞고 있어가지고 컨트롤이 아직까지는 실수가 딱히 없어.
네.
지금 에스씨브이 한 기 잡혔거든?
네.
어, 근데 잠깐 이거는 약간 무리가 될 수도 있는데, 잠깐 이거 비비게 해야지.
zealot 하나!
가스통 찍고.
zealot!
야, 잘 막았어요.
와. 어, 이러면 진짜, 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 그러면서 two gate까지 확인을 했거든, 지금. 상대가 two gate까지 올렸다는 거를.
네.
자, 잘, 어, 잠깐만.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아니, 이게 상대가 two gate일 때는 이게 치즈러시가 안 먹힐 확률이 꽤 높거든?
와, 뭐야.
이게 zealot이 계속 찍히는 빌드라?
어, 그 뭐 센터 게이트라도 일단은 뭐 제압하지도 않고 그냥 바로 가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냥 달려, 그냥 버서커, 그냥, 그냥 때리러 간다.
<laughs> 광전사.
그, 아니, 근데 이게, 그러니까 제가 아는 개념은요, 여러분들, 이게, 이게 지금 two gate 상대로 하면 안 되는 개념이에요, 지금 이거는.
예.
일단은, 뭐 일단은요. 근데 컨트롤이라는 스타크래프트에는 그 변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컨트롤을 봐야겠어요.
네.
어쨌건 간에. 자, 자, 여기서,
자, 세 번째 게이트 지었고요, 일단은. 일꾼이, 자, zealot을 가뒀습니다.
오, 변형태. 자, 그러면서 마린 그냥 미친듯이 그냥 달려버리고 있습니다.
네. 자, 예, 일꾼 나오고.
와, 그러면서 zealot 가뒀고.
와.
그러니까 이게 개념상으로는 안 되는 플레이인데, 이게 지금 컨트롤에, 이제 스타크래프트라는 게 컨트롤에 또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벙커 완성됐어요!
네. 벙커 완성됐습니다. 와, 마린 들어가면 다리면 그러면은, 아, zealot 일단은 붙고 있는데, 마린이!
이야! 다마린! 야, 벙커 완성이 됐어!
자, repair, repair, repair 할 수 있을지, 리페어!
아니, 이거 에스씨브이 이것도? 아니, 이거 저 테란, 테란이 이기나요?
와, 저 zealot이! 갇혀, 잠깐, 잠깐만.
아니, 이거 에스씨브이가, 와!
이건 벙커, 아, 진짜!
변형태!
변형태!
야, 이게 뭐야!
아니 이게 여러분들 이게 딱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와!
저 솔직히 욕할라 그랬어요. 아니 이 형 진짜 게임 너무 쉬웠나? two gate 안, 안 돼요. 안 되는 게 게이머, 프로게이머, 테란 게이머 백 명한테 물어보세요.
예, 예.
이게 미친 짓이거든요. 근데 컨트롤로 이걸 실행, 실현시키네요.
와.
이야, 변형태 이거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굉장히. 이게, 아, 이게, 이게 게임 좀 아는 사람들은 진짜 ladder S만 되면 다 알아요.
삼 세트 블루스톰.
이거는 안 된다.
네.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개념이다.
안 되는 거다. 예.
근데 센터 게이트 무시하고 센터 zealot 무시하고 그냥 달린 다음에 그냥 니 대갈바.
야, 그러면은.
와, 이거는 충격입니다.
<laughs>
아니 충격 먹었어요.